지난 구월 캐나다 실업률이 소폭 감소하며 육 점 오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캐나다 통계청에 따르면 사만 칠천 명이 새로운 일자리를 얻었고 이는 올해 들어 처음으로 월간 실업률이 하락한 것입니다. 특히 이십오 세 이상 오십사 세 이하의 여성과 청년층에서 고용 증가가 두드러졌으며 정규직 고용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후 가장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 산업별로는 기술과 과학 분야가 일 점 일 퍼센트, 도소매업에서 영 점 팔 퍼센트의 취업률 상승이 있었습니다. 또한 시간당 평균 임금은 지난해 대비 사 점 육 퍼센트를 상승하여 삼십오 점 오구 달러에 달했습니다. 생활비 부담과 가계 빚으로 인해 캐나다의 개인 파산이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캐나다 파산 및 구조조정협회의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 이 분기 동안 파산을 신청한 주민은 삼만 오천팔십이 명으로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십이 점 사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하루 평균 삼백팔십육 명이 파산한 셈이므로 이천십구 년 말 이후 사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안드레 볼티큐 회장은 파산 신청 급증은 캐나다 주민이 경제 위기를 겪고 있음을 나타낸다며 개인 지출에서 신용카드와 대출 상환금 비중이 늘고 여윳돈이 줄어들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파산 신청이 가장 많이 발생한 지역은 온타리오주로 이곳에서만 만 삼천삼백구 건이 접수되어 지난해 대비 십팔 점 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퀘벡은 팔천오백구십사 건으로 십칠 점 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또한 기업 파산도 급증하여 지난 이 분기 동안 천오백사십일 개 기업이 파산을 신청했으며 이는 지난해보다 사십일 점 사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지난 십 일 저녁 여덟 시 스웨덴 한림원은 한국 작가 한강을 이천이십사 년 노벨문학상 수상자로 발표했습니다. 이는 대한민국은 물론 아시아 여성 작가로서도 최초의 영예입니다. 한국인이 노벨상을 수상한 것은 이천 년 노벨평화상을 받은 고 김대중 전 대통령 이후 두 번째입니다. 한림원은 한강 작가에 대해 역사적 트라우마와 보이지 않는 규칙에 맞서고 작품마다 인간의 삶의 연약함을 드러낸다며 몸과 영혼, 산자와 죽은 자 사이의 연결에 대한 독특한 인식을 가지고 있으며 시적이고 실험적인 스타일로 현대산문의 혁신가가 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강 작가는 천구백칠십 년 광주에서 태어나 연세대학교 국어국문학과를 졸업하고 천구백구십삼 년 신춘문예로 등단했습니다. 대표작으로는 내 여자의 열매와 이상문학상 수상작인 몽고반점이 있습니다. 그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엄청난 소식이 있다, 노벨문학상을 받았다, 감사하다라는 짧은 소감을 전했습니다.
한강의 작품을 영어로 번역해 세계에 소개한 틸티드 액시스 프레스 출판사는 이번 수상을 축하하며 번역문학의 큰 승리라고 전했습니다. 번역가 데버라 스미스는 십삼 일 다른 언급 없이 자신의 엑스에 코리아 타임즈의 영문 기사를 공유했습니다. 스미스가 인용한 문장은 전쟁이 치열해서 날마다 사람들의 주검이 실려나가는데 무슨 잔치를 하겠느냐. 이 비극적인 일들을 보면서 즐기지 말아달라. 스웨덴 한림원에서 상을 준 것은 즐기라는 게 아니라 더 냉철해지라는 것이다. 라는 문장입니다. 그는 한강의 채식주의자로 이천십육 년 인터내셔널 부커상을 수상했으며 이회원과 함께 한강의 신작 작별하지 않겠다도 공동 번역 중입니다. 노벨상 시상식은 십이월 십일 스웨덴 스톡홀름과 노르웨이 오슬로에서 개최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뉴스에 도움이 됩니다.
지난 십 일 한국계 미국인 작가 김주혜가 장편소설 작은 땅의 야수들로 이천이십사 년 러시아 톨스토이 문학상 해외문학상을 수상했습니다. 이 상은 러시아 최고 권위의 문학상으로 김주혜는 노벨문학상 수상작가 올가 토카르추크 등을 제치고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인천에서 태어난 김주혜 작가는 아홉 살 때 미국으로 이민을 가서 프린스턴 대학에서 미술 및 고고학 학위를 받았습니다. 작은 땅의 야수들은 일제강점기 한반도에서 평범한 사람들의 파란만장한 삶을 다룬 장편소설로 지난해 한국의 다산북스를 통해 출간되었습니다. 이 작품은 현재 십삼 개국에서 출판 중이며 티비 시리즈로도 제작되고 있습니다. 김주혜 작가는 이 작품의 수익금 일부를 시베리아 호랑이와 아무르 표본 보존 사업에 기부하고 있습니다. 다음 달에는 두 번째 소설 밤새들의 도시가 출간될 예정입니다. 일본인 교수 하마노우에 미유키가 한국어 연구와 발전에 기여한 공로로 한글 발전 유공자 서훈의 최고 훈격인 옥관문화훈장을 수상했습니다. 이번 수상은 일본에서 십이 년 만에 이루어진 것으로 한글 문화와 한글 발전에 중요한 업적을 남긴 개인이나 단체에게 수여됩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지난 구일 한글날을 맞아 하마노우에 교수를 옥관문화훈장 수상자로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하마노우에 교수는 일본 간다 외국어대 부학장을 지내며 일본 내에서 한국어의 위상을 높이는 데 기여했으며 삼십 년 넘게 한국어 문법을 연구해오고 학술지 한국어학연보를 창간하는 등 활발한 연구활동을 이어왔습니다. 수상 소감에서 하마노우에 교수는 한국어는 매우 과학적인 언어라며 문법 연구를 하며 글자 하나하나에 담긴 과학적 원리에 매번 감탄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최근 한일 관계의 개선과 함께 K-드라마, K-팝의 인기 덕분에 일본에서 한국어를 배우려는 사람이 늘어나고 있으며 전국적으로 한국어 교사가 부족할 정도라고 밝혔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생인 하마노우에 교수는 고등학교 삼 년 시절 아사히 신문에서 한국 관련 기사를 보고 한국어 공부를 시작했으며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본격적인 한국어 교육에 힘써왔습니다. 도쿄대학교에서 경제학을 전공한 후 천구백팔십칠 년 도쿄 외국어대학교에서 한국어 전공으로 학사 및 석사 과정을 마치고 서울대학교에서 국어국문학과 박사과정을 수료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간다 외국어대에서 한국어 교수로 재직하며 한국어 연구와 교육에 매진해왔으며 한국어 교육을 위한 교재와 연구서를 집필하여 일본 내 한국어 교육의 보급과 발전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또한 한일 문화교류에도 관심을 가지고 일본 대학생 방한 연수단을 이끌고 한국문화원에서 특별 강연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부동산 캐나다와 토론토 한인회가 주최하고 재캐나다 탁구협회가 주관한 제육 회 오픈 탁구대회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대회는 지난 오일 토론토 한인회관 대강당에서 오전 열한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진행되었으며 약 이백 명이 참가하여 탁구에 대한 열정을 나누었습니다. 오전 아홉 시에 개막식을 시작으로 단식 대회는 실력에 따라 다양한 그룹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십 대 청소년부터 팔십 대 시니어까지 남녀노소 누구나 참여해 실력을 겨루고 화합하는 축제의 장이 되었습니다. 탁구협회는 선수와 관중들을 위해 비빔밥, 음료, 과일 등의 도시락을 제공하여 체력을 보충하며 경기에 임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단체전은 일, 이 부로 나뉘어 치러졌으며 챔피언부 단식 경기에서는 강혜원 선수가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렸습니다. 수상자 모두에게는 트로피와 쌀이 부상으로 주어졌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에는 다양한 경품 행사가 이어졌고 허가네 식당, 홍콩 반점, 부부한의원 등의 후원으로 갤러리아 및 맥도날드 상품권, 삼성 스마트워치 및 태블릿 피씨 등의 상품이 추첨을 통해 증정되었습니다. 유성은 탁구협회 회장 대행은 준비한 음식들이 모두 동이 나는 등 많은 탁구 동호인들이 대회에 참가해 감사드린다며 그는 처음으로 공동주최로 대회를 진행했는데 탁구를 즐기는 모든 한인들을 위한 축제가 될 수 있어 보람을 느낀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CKN 캐나다 코리안 뉴스였습니다. 더욱 정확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